자, 연속주조 다섯 번째, 연속주조의 신기술. 첫 번째는 연연주 조업이라고 있습니다. 연연주 조업은 연속해서 여러 번 연주를 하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주조 중에 레이들의 용강이 주입 완료됐다. 그러면 이어서 새로운 레이들을 갖다가 계속 해갖고서는 그래서 계속 집어넣는 거죠. 그러면 주입 위치를 바꿔서 계속하기 때문에 그러면 계속적으로 주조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이런 것이 이제 연연주 조업이다. 그래서 연연주 조업의 방식은 몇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tundish를 교환하는 방식이죠. 그래서 두 대의 tundish car를 사용하는 거죠. Tundish car 하나만 쓰는 것이 아니라 tundish car를 두 대를 써갖고서는 tundish를 교환해가면서 연속 주조하는 방식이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이강종 연영주는 요거는 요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거는 tundish를 몰드가 하나를 놓고 tundish를 바꿔가면서 한다고 보면, 요건 이강종은요, 하나의 강종이 이렇게 나갈 때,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다른 강종을 좀 내야 되는데, 다른 강종이 조금 예를 들어서 뭐 양이 작다. 근데 그걸 해야겠다. 그럴 때는요, 여기다가 이어서 하는 겁니다. 이어서 할 때 여기다가 지금 앞에 것이 이렇게 나가고 있다. 이때 여기다가 뭐를 하나 이런 장치를 집어넣어 줍니다. 이런 장치를 이렇게 집어넣어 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얘가 굳고, 그 다음에 이게 내려가고 나면, 그 다음에 내려간 다음에, 그 다음에 새로운 용강이 이렇게 들어오면 어떻게 돼요? 용강이 들어오면서 여기를 요거하고 같이 달라붙었지요. 달라붙으면서 얘 때문에 빠져나가지 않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장치를 넣어서 요거하고 앞에 거하고 뒤에 거하고를 결합을 시켜주는 거죠. 이제 이런 거 보고 이강종 연영주입니다. 그래서 동일 강종 주조가 불가능할 때, 강종이 다른 것끼리 주조할 때, 이때 여기에 연결 장치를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주조 중 폭을 가변하는 것입니다. 폭을. 예를 들어서 폭을 어떤 거는 예를 들어서 처음에는 좀 넓었다가 나중에는 폭을 줄인다든지, 또는 작았다가 폭을 넓힌다든지, 그런 식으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폭 가변에서 연주를 계속하는 방법을 폭가변 연연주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연연주를 할 때 이제 기대 효과가 뭐 아무래도 가동률은 좋겠죠. 가동률을 향상되고, 그 다음에 주편 실수율도 좋아지고, 그 다음에 준비 시간도 단축되고, 그 다음에 작업용 재료 같은 것도 절감되겠죠. 예를 들어서 이강종 연연주 할 때 요거 다른 강종 하려고 하는데 그거 하기 위해서 또 다 준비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고 그냥 연달아 이어서 해버리면은 이런 뭐 준비 시간이니 뭐 이런 거 단축되고, 그 다음에 그러면 해서 어떻게 돼? 가동률 같은 건 좋아지고 그러는 거죠.
자, 여기 이강종 연연주 할 때 이렇게 중간에다 이렇게 집어넣는 재료를 보고 expanded metal 그렇게 표현합니다. 요걸 보고 요거 이렇게 중간에 요거 집어넣는 거 요걸 보고 expanded metal 그래요. 그래서 이강종 연연주 작업 시 tundish를 교환하는 경우 맨 마지막 주입하고 나서 여기다가 마지막 부분에다가 요 expanded metal을 이렇게 집어 넣어 놓습니다. 집어 넣어 놓은 상태에서 얘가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가면 그러면 이제 이런 상태가 되겠죠. 주형이 이렇게 있으면은 얘가 이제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상태에서 얘가 expanded metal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얘는 여기에 완전히 이런 식으로 있으면 얘는 여기에 완전히 응고가 돼서 돼 있지. 자, 그 상태에서 그 다음에 용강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용강이 이렇게 들어와서 용강이 채워지면 어떻게 돼요? 여기에 있는 expanded metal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쇳물이 여기까지 다 채워졌기 때문에 이거를 연달아 잡아 빼도 그냥 그대로 반드시 쭉 빠져나오겠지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 주는 걸 보고 expanded metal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강종 연연주 할 때 반드시 필요한 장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고속주조법이라고 있거든요. 고속주조법은 일반 주조보다 한 3배 정도 빠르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분당 한 1.6m씩. 그러면 평상시 분당 한 0.5m 정도 하거든요. 보통 50cm 정도씩 이렇게 빠져나옵니다. 50에서 60cm 정도 빠져나오거든요. 근데 그거보다가 훨씬 빠르게. 그래서 분당 한 1.6m 이상 이러면서 연주를 하는 거다. 근데 이제 고속주조를 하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것이 바로 breakout거든요. Breakout인데 이런 문제점을 요것만 해결할 수 있으면 아주 좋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주조 단면의 변화 방법입니다. 주조 단면 같은 경우를 아예 좀 대형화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이게 주조 단면력이 커지면 용강의 1차 냉각과 2차 냉각 이런 것 등에 이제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이거를 더 많이 시켜야 되는데, 이게 이제 1차 냉각과 이게 너무 커지면요, 응고 쉘 같은 거 뭐 이런 거 하고 이제 뭐 이 길이 같은 것이 너무 길어, 저기 뭐 주조 길이, 응고, 아까 응고 길이 이게 주편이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길이가 기는데 이것이 이렇게 커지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주형의 폭이 커지면은 이 응고 길이가 응고각이 이렇게 커지면서 길이가 길어지죠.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인발도 곤란해지고 그런 문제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뭐 최대 두께는 보통 요새 한 350mm, 폭 같은 경우는 2500에서 뭐 3000mm까지 이렇게 가능하다는 거죠. 그다음 뭐 배폭 주조라고 있거든요. 배폭 같은 경우는 소폭재보다 한 2배 정도 이렇게, 그래서 배폭 주조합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후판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거, 그런 거 주조할 때 쓰는 거다. 그렇죠? 여기 왼쪽에 그 breakout의 발생 원인 및 대책, 이것이 제 3장에서도 했는데요. 이제 원인이 바로 이런 거죠. 고속주조 또는 고온주조 할 때 이 응고셀 두께는 얇아지고 이것이 길이가 길어지면서 이러므로 해서 이제 바로 그것이 이제 그 응고셀이 불균일할 때, 이럴 때 이제 breakout이 발생하는데, 이제 대책 같은 경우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부분 이 응고셀을 정상적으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뭐 장주형이라고 합니다. Long mold. 가급적이면 요 몰드 길이를 좀 길게 하는 거죠. 몰드 길이를 길게 하면은 원래보다 어떻게 돼요? 1차 냉각대가 시간이 길어지죠. 그래서 장주형 cooling plate, 그래서 long mold를 쓴다든지, 그 다음에 쿨링 그레이드 같은 거를 별도로 해서 여기 1차 냉각을 확실하게 시켜준다든지, 그래서 충분히 1차 냉각에 의한 요 두께를 좀 두껍게. 그러면 두께가 두꺼워진다는 얘기는 같은 크기에서 한번 요거를 요 부분만 한번 다시 찌우고선요. 한번 볼까요? 다시 보면은 응고 두께가 두꺼워진다는 얘기는 이겁니다. 같은 일때, 자, 예를 들어서 만약 이것이 이렇게 짧을 때는 응고각이 여기서부터 최대 여기까지 되니까 이렇게 형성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형성된다고 치면, 만약 이것이 여기가 1차 냉각이고 여기가 2차 냉각이죠. 이것이 조금 더 길어진다고 보면 주형이 이렇게 길어졌다 그래요. 그러면 여기에 의한 1차 냉각에서 여기서부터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조금 더 이렇게 길어지면서 이렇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1차 냉각의 응고쉘이 더 두꺼워지는 거죠. 더 두꺼워져서 얘가 더 밑에까지 안 내려오는 거지. 그러면은 이거는 breakout이 발생할 가능성이 좀 더 길어진다면 이건 훨씬 더 짧아지는 거죠. 그래서 좀 충분한 쉘 두께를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sizing mill이라고 씁니다.
그리고 sizing mill 같은 경우는 주편을 그대로 해서 이제 압연을 하는 거죠. 그래서 주편의 현열을 이용해서 그냥 그대로 압연을 하는 형태이기 때문에 열정산에 유리하다. 그 다음에 주편의 조직도 이제 미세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주편 품질도 개선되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것에 유리하고 이런 것이 좋기 때문에 생산성은 좋아지는 거죠. 그 다음에 자동화, 뭐 다섯 번째, 자동화 및 에너지에 관한 거. 자, 자동화 같은 경우는 ladle이나 tundish 또는 뭐 주행에 주입할 때, 뭐 기타 안전 파우더 같은 거 투입할 때 이런 거를 전부 다 자동화하는 거죠. 그래서 연연주 전체 뭐 무인화, 냉각수 뿜어주는 거, 그 다음에 저 뭐 TCM 제어 같은 거, 그 다음에 관리까지 이런 걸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하는 것이 바로 자동화다. 그 다음에 성에너지 같은 경우는 조개법보다 에너지를 크게 절약할 수 있죠. 왜 그러냐면 조개법은 완전히 식혀갖고서는 그 다음에 빼내서 그 다음에 다음 공정인 가열로나 균열로 들어가야 되는데, 얘는 그렇지 않고 그냥 뜨거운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에너지를 좀 크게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다. 그래서 이렇게 성에너지를 갖다가 성에너지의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압연 공장에서의 열편 직송압연이라는 거죠. 열편 직송압연이 Hot Direct Rolling이었습니다. HDR 있습니다. HDR. Hot Direct Rolling. 즉 연주에서 끝난 거를 바로 직접 그 압연 공장으로 보내는 겁니다. 연주 작업에서 끝나자마자 바로 가면 어떻게 돼요? 뜨거운 상태에서 바로 압연을 할 수 있는 거죠. 그것이 이제 열편 직송 압연입니다. 그러니까 가열로 과정을 거치지 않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려면은 이때 주편 품질은 양호해야 됩니다. 주편 품질이 양호해야 되고, 그래서 이런 것 같은 경우는 대부분 후판 또는 뭐 냉연 박판용, 그 다음에 대형 조광재 등에 이런 데 사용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또 hot charge rolling이라고 합니다. HCR. 이거는 이 열편을 직접 압연한다고 치면 얘는 가열로에다가 이제 직접 집어넣는 거죠. 가열로에다 직접 집어넣으면 그럼 어떻게 돼요? 가열로에서 시간을 좀 많이 줄일 수가 있겠지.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바로 압연을 하면은 뭐 이렇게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는 방법이지. 그래서 성에너지 방법, HDR, HCR 뭐 이런 거. 그래서 HDR은 열편 직송법이고 HCR은 열편 장입법입니다. 열편 직송 장입, 열편 장입이에요. 가열로에다가 장입하는 거.
자, 개념 잡기 문제 볼게요. 주조의 생산율을 높이기 위해서 여러 개의 레이들 용강을 계속해서 사용하는 거. 이것이 이제 연연주법이죠. 레이들 연연주법이죠. 그래서 네 번째 레이들 연연주법에 해당됩니다. 연속주조 향상 위해서 여러 개의 레이들을 사용한다.